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팔 일 오전 아침 일곱 시가 지나서 신랑을 깨운다. 눈을 뜨지 않길래 눈을 뒤집어 보았다. 피곤해하는 신랑을 깨워서 센터로 같이 출근을 한다. 오늘 햇빛이 좋다. 내가 운동하는 곳이자 신랑의 직장 뉴타입 피트니스. 피곤해서 신랑에게 커피 한 잔 요청을 했다. 운동하러 오시면 무료로 커피 드립니다. 커피 공짜임. 운동 전 거울을 한번 본다. 오늘은 등 운동이다. 데드리프트를 하려고 하였는데 어제 운동을 쉬고 하루 종일 누워있어서 허리가 아파서 데드리프트는 스킵을 하였다. 이 운동의 이름은 lat pulldown이다. 다음 운동은 시티드 로우이다. 오늘 아침 공복이라 그런지 영 기운이 없다. 다음 운동은 one arm dumbbell row이다. 사실 이 운동은 등 운동할 때 잘 하지 않는 편인데 오랜만에 한번 해보았다. 그리고 유산소를 시작한다. 런닝머신을 깔끔하게 한 시간 하고 내려온다. 파워라 그런지 땀이 많이 난다. 이제 집으로 간다. 집에 가서 씻고 밥을 먹어야지. 가는 길에 누군가가 버린 닭강정을 보았다. 정말 배가 고프면 주워 먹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다.
오늘 또 집에 도착하자마자 냉장고를 열어본다. 생닭이 있다. 이걸 후라이팬에 구워 먹을 예정이다. 중불에 닭가슴살과 양파를 볶는다. 소금간이나 후추 등 간은 하지 않고 먹는 편이다. 그냥 먹으면 맛이 없으니까 오늘 또 스리라차 소스를 뿌린다. 식사를 끝내고 샤워를 하고 빨래를 한다. 오늘 빨래를 널고 펜팔 친구에게 편지도 쓰고 영상 편집을 하며 오늘 하루를 보낼 예정이다. 오늘 피곤해서 운동을 집중력 있게 하지 못했는데 내일 근육통이 올지 안 올지 잘 모르겠다. 오늘 오전 일상을 이렇게 마무리한다.